안녕하세요. 상계입니다. 오늘은요, 상계가 상황극 이렇게 해볼 건데요. 우리 8명이 같이 한번 말해보세요. 저는 이상계, 그리고 누구죠? 자, 여기 유티브랑 신티브랑 심티브랑 윤티브랑 하티브랑 성티브랑 김티브 이렇게 7명 에다가 저, 그리고 앞에 선생님은 이따 광질할 때 그거 보여드릴게요. 일단 뭐야, 죄송합니다. 이거 충전을 하면서 해야 돼요. 그래서 제가 이게 잠수기는 잠수를 할 수도 있으니 너무 지루하시 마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거 싱잉. 일단은요, 절로 올라가요. 지금 제가 쿠키를 들고 있잖아요. 올라가서 안녕 친구들. 아! 박쥐 깜짝아. 광질하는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여기에. 안녕하세요. 페프를 따라갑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좀비님이랑. 여기에 친구들이 있죠. 아까랑 똑같은 저 발광석을 들고 있어야 되는데 지금 못 들고 있어요. 네. 저는 쿠키를 들고 이렇게 학교도 상황극하고, 어디지? 아, 길, 아, 여기구나. 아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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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laughs> 아, 근데 이게 지금 오늘은요, 상계가 학교 상황극, 피아노 상황극도 해볼게요. 상황극 시작! 잠들림 죄송합니다. 네. 엄마, 아빠, 저 왔어요. 그래, 상계 왔구나. 네. 벌써 밤이네. 지금 상계 잘 시간인데. 지금 숙제도 해야 되고, 상계는. 숙제할게요. 네. 이거 헤드폰 끼고 들으시면 이거 진짜 좋은데. 들으실 분들 위해서 이거 좀 합니다.
상계야, 어서 자야지. 피아노 그만 치고. 네. 아.
4에 UUU.
아, 일어났다. 아, 어디지? 앞에 여기다. 오랜만에 친구들이랑 놀아볼까? 애들아! 어? 상계다! 아유. 우와, 상계 날 수 있니? 아, 애들아, 잠시만! 나 학교 지각했다. 지금은 이거 쿠키밖에 못해서, 네. 죄송합니다. 네, 쿠키밖에 못하거든요, 지금. 페인트 칠되었네. 이거 학교가 좀, 제 짝꿍이 유튜브인데요. 자. 국어 시간입니다. 네. 아유, 이거 지금 쿠키를 들고 있네요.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다들 가도록. 네. 아, 맞다. 수업이 안 끝나지 않았어. 소풍. 네. 야, 야, 야. 요. 여기 있다. 아까 그 제가 찍었던 곳이죠. 네. 자, 다들 소풍이니까 다시 맛있는 거 먹도록. 네. 이따 클로징도 저쪽에서 할까? 아, 그냥 저쪽에서 그 광산에서 할게요. 자, 소풍 잘 갔다 옴. 네. 갔다 왔으니까 이제 수업 끝. 이제 자, 오늘이 방학이다. 이제 방학! 와! 와, 비 온다! 빨리 피아노 학원으로 빨리 가야 돼. 와. 상계야, 왔네. 네, 선생님. 들어가서 피아노 쳐. 네. 떤더더더.